나는 이런 거 미치게 잘하지. <laughs> 뇌만 섹시한 여자가 무슨 소리야. 뇌는 섹시하지만 손은 안 섹시하다고요? 내 손이 어때서? 내 손 얼마나 섹시한데. 아, 여기에 다음에 나올 게 뜨는 거구나. 레알 중독이라고? 아, 잠깐만, 이건 뭐야? 아, 이렇게. 근데 이거 계속 굴러다니는데? 이렇게 계속 굴러다니면 어떻게 맞춰? 모으면서 고정되는 거라고요? 이렇게. 가볍네, 가볍네. 어때, 어때? 나 이런 거 잘해. 어때? 나 이런 거 잘해. 어라? <laughs> 어라라? 어라랍쇼? <laughs> 원래? 어, 뭐지? 버그인가? 뭐가 꼬이고 있는데? 아니야. 나쁘지 않아. 그렇지. 이게 최종적으로 뭐 만들어야 돼? 최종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게 목성 이완. 오케이, 오케이. 어, no! 오케이, 나이스! 야, 이거 밀어! 얘 죽여! 얘 계속 밀어! 만나게 해, 만나게. 아, 보라색 꺼져! 보라색 꺼져! 사이 게임 보라색 꺼지라고! 아직 큰 거 먹으려면 멀었다고요? <laughs> 이거 아니지. 이거 아니지, 이거 아니지. 당구 좀 쳐본 사람이 잘한다고요? 당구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지금 망한 것 같아요. <laughs> 짬이 너무 많아. 짬이 너무 많아. 최종의 태양이라고요? 오른쪽에 물음표 누르면 등급 나온다고? 잠깐만. 달, 수성, 화성, 금성, 지구, 해왕, 천왕, 토성, 목성, 태양? 아, 이번 판. 뭐야, 뭐야, 뭐야. 개꿀. 이 태양, 금태양도 아니고 이 태양 어떻게 하는데. 연락 보내. 연락 보내. 그렇지. 하다 보면 승부욕 자극된다고? 네, 약간 그럴 것 같아. 간다. 그렇지.
아! 이거 왜 안 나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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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뭔가 대충 날리는 것 같은데 잘해. <laughs> 대충 날리다니요, 선생님! 제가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날리고 있는데. 가나! 어, 씨, 씨, 씨. 아! 아, Jesus holy crap! No! 헉! 다시. 니네 내가 보여줄게. 간다. 이번엔 진짜 잘함. 왜냐? 한번 해봤기 때문에. 태양을 못 만들어서 지금 승부욕이 미쳐버렸어. 아니, 사이에 저 째깐이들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응? 사이에 들어가면 안 돼. 이거 붙여. 여기 계속 붙여야 돼. 요렇게. 그렇지. 요렇게. 안돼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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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지 마시고. Oh no. 쪼꼬미들 때문에 문제인데? Oh no. 저 보라색들 빨리 죽여야 돼, 이거. 아, 이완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 않지. 그렇지 않지. 그렇지, 그렇지. 쪼꼬미. 쪼꼬미들끼리 붙여야 돼. 아! 아! 점점 망해가고 있어. 이런 빌어먹을. <laughs> 태양 어깨 만듦. <laughs> 잘 만들라고? 그게 무슨 소리야? 에. 아니, 이거 망했잖아. 망했잖아. 이렇게. 여기를 붙이면 안 되는데. 앞쪽에 하면 안 되고. 아! 아니, 참을성 없게 기다려주지는. 다시. 처음에는 그냥 해. 막 하다 보면 돼. 여기 때리고, 얘 때리고, 얘 때리고, 얘 때리고. 오케이, 당구 치듯이. 그렇지. 어때? 이번 판 느낌 좋아?
얘 어떡하지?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다 알아, 다 알아. 그렇지, 그렇지. 비켜, 비켜, 비켜. 방해하지 말고. 방해꾼이 이렇게 많아. 아니야, 할 수 있어. 아니야, 해야만 해. 아, 잠깐, 잠깐, 잘못 났다, 잘못 났다, 잘못 났다. 이렇게 돌려, 돌려서 우다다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예, 그치, 그치. 아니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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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비켜, 비켜. 여기 장 바꿔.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
오지 마시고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하고 여기에 크게 만들어. 둘이 붙여. 둘이 약간 중독되긴 하네, 게임이. 어? 그렇지. 붙여. 그렇지. 오, 잘했어, 잘했어. 당구. 오케이, 오케이. 어디를 키우지? 여기 이렇게 키우고, 저쪽에 만들어야 되는데. 안 돼! 안 돼! 아니, 돌아갈 때 기다려줄 수 있잖아. 어? 안착하는 건 기다려줄 수 있잖아. <laughs> 이렇게 치는 것도 되네? 당구처럼 쳐버리는 것도 되네? 밀어버리기가 되네. 지금까지 착하게 하려고 했더니 안 되겠다. 착하게 하지 마. 이쪽 크게. 이렇게 쳐. 이렇게 쳐. 그렇게 쳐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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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아! 아! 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망하지 않았어. 그렇지, 그렇지. Nice, nice, nice. 좋고. 큰 그림, 큰 그림. 오, nice, nice, nice. Nice. 지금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아, 째까니 오지 말라고. 아! 사이로 들어가면 안 돼! 이런, 쳐, 쳐, 쳐! 무거운 걸로 쳐야 되는데.
Jesus goddamn holy. 아, 얘를 때려. 아. 아. <laughs> 아이, 미쳐버리겠네. 아니, 이거. 아, 에. 다시, 다시 해, 다시. 아, 열받네, 이거. 막 하는 게 더 잘 되는 것 같다고? 그게 무슨 소리야? 그럴 리가 없잖아. 내가 다 계산하고 하는데 어떻게 막 하는 게 더 잘 될 수가 있어. 얘랑 붙여. 사이로 넣어. 눌러. 그렇지. 얘랑 부딪히게 해. 여기 이렇게 막아. 그렇지. 이렇게 돌려. 좋아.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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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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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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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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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<laughs> 아이, 개를 받네. 한다. 꽝, 꽝, 꽝. 그렇지. 꽝. 꽝. 꾸. 꽝, 꽝. 꽝. 아니, 근데 이렇게 토성이 두 개가 나눠지면 안 되지 않음? 삐상이요. <laughs> 짬짜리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아. 이 사이에 낀 거 처치해야 되는데. 짬처리 할 게 너무 많아. 아! 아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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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아! 아! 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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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Good, good, good. Good, good. Good, good, good. Good, good, good. Good, good. Good. <laughs> 목숨, 목숨. 이런, 모르서 웃지마. 죽여. <laughs> 뭐라고 왕이라니. 왜 태양 어떻게 만들고? 아! 어! 아, 진짜 거짓말 안 치고. 거짓말 안 치고. 진짜 가능. Oh, no. 어디가? 가지마. 그렇지. 아! 굴러 떨어질 딱 그 타이밍인데 왜 이렇게 빨리 문을 닫으세요? 셔터를 왜 이렇게 빨리 내리세요? 마지막 간다. 순조롭지? 아직까지는? 아, 잠깐, 잠깐. 오케이. 오케이. 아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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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직 괜찮아? 괜찮고? 아직 괜찮고? 아직 괜찮고? 지 않고? 괜찮고? 나쁘지 않아. 아니, 아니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이번 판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요? 어, 쉣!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안 돼! 아, 여기 사이에 저거 째깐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, 째깐이.
오케이. 할 수 있어, 진짜. 진짜 할 수 있다. 뭐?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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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 사이에 낀 저 뭐야, 이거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 아, 힘들었다. 내가 이런 게임을 못할 리가 없지. 다행이다. 운빨이냐고 실력이냐고요? 아니, 무슨 소리야. 당연히 실력이죠, 여러분. 제가 실력이죠. <laughs> 인간 승리. 죽을 때까진 하자. 아! 오케이. 1103점. 태양 하나에 토성 하나 만들고 이렇게. 글로벌 랭킹. 이거 2만 점이 어떻게 나와 이거. 태양을 두 개 만들어도 2000 몇 점밖에 안 되겠구만 이거. 버려 이거. 아니 근데 말이 안 되지. 저거 게임 뭐야. 태양 합쳐지면 얼마야? 태양 합쳐져도 뭐야? 태양이 합쳐지면은 얘로 바뀌어요? 태양 만들어서 뭐하냐 저거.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없어 여러분. 만들어서 뭐해.